형제들 모두 다 남이다. 너무 애쓰지 마라. 남이 내게 함부로 군다면 스스로를 돌아보십시오. 사람들이 나를 업신여기는 이유는 내가 그들에게 만만하게 보였기 때문입니다. 나에게는 감히 범접할 수 없는 당당한 기상, 즉 호연지기가 있어야 합니다. 무례한 사람에게는 반드시 제대로 대응해야 합니다. 상처받았다고 무심코 웃지 말고 눈빛으로 불쾌함을 드러내는 것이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 비결입니다. 또한 말끝을 흐리지 마십시오. 이는 자신감이 없다는 메시지를 주어 만만하게 보이는 지름길입니다. 하고 싶은 말은 명확하게 표현하십시오. 우리는 남의 평가에 휘둘려 일희일비해서는 안 됩니다. 깊은 물속이 거센 바람에도 미동하지 않듯이 경박함을 끊고 굳건한 중심을 잡아야 합니다. 내가 나를 귀하게 여길 때 남들도 나를 존중합니다.